캄보디아 한국인 납치 감금 사태 종합뉴스. 제작 일자 2025년 10월 16일 기준. 여행금지 발령, 사태의 심각성. 서울신문은 10월 15일 정부가 캄보디아 일부 지역에 대해 16일 0시를 기해 여행경보 4단계 여행금지를 발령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여행금지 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캄포주 보코산 지역, 바베시, 포이페시입니다. 보코산은 지난 8월 한국인 한 명이 숨진 곳이며 바베시와 포이페시는 범죄 단체들이 많이 포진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아누크빌주에는 3단계 출국 권고가 수도 푸놈펜을 포함한 캄보디아 전 지역에는 2단계 여행자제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외교부가 특정 국가의 전 지역에 대해 여행자제 이상의 경보를 발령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조치입니다. 대학생 고문 사망 사건. 이번 사태의 심각성이 드러난 것은 한 대학생의 죽음 때문입니다. 서울신문과 국민일보는 10월 9일 경북 예천 출신의 22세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범죄 조직에 납치돼 고문당한 끝에 사망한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경찰과 유족에 따르면 이 대학생은 지난 7월 17일 가족들에게 여름방학 기간 캄보디아에서 열리는 박람회에 다녀오겠다며 출국했습니다. 하지만 약 일주일 후 그의 휴대전화로 조선족 말투를 쓰는 남성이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사고를 쳐서 감금됐다. 5천만 원을 보내주면 풀어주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가족들은 즉시 주캄보디아 대한민국 대사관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2주일 후인 8월 8일 이 대학생은 캄보디아 캄포주 보코산 인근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너무 맞아서 걷지도 숨도 못 쉬는 상태. 서울신문은 10월 13일 함께 감금됐다가 구조된 또 다른 한국인의 증언을 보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실에 따르면 8월 9일 캄보디아 경찰에 의해 구조된 한국인은 이 대학생이 너무 맞아서 걷지도 못했고 숨도 못 쉬는 상태였다. 병원으로 이송 중 사망했다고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사망증명서에는 사인이 고문으로 인한 극심한 통증 심장마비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캄보디아 검찰은 이 사건과 관련해 3040대 중국인 3명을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겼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헤럴드 경제가 10월 9일 전한 바에 따르면 숨진 대학생의 아버지는 사망진단서에 고문에 의한 심장마비라고 적혀 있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너무 괴로워 잠들 수도 없다며 죽어서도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캄보디아 냉동고에 방치돼 있다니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것이라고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급증하는 신고 건수. 서울신문은 10월 14일 경찰청이 캄보디아 관련 실종 및 납치 감금 통계를 처음으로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올해 10월 13일까지 캄보디아 관련 실종 및 납치 감금으로 의심되는 사건이 총 143건 접수됐습니다. 이 중 대상자의 소재 및 신변 안전이 확인된 사건은 91건이었으며 아직 진행 중인 사건은 52건입니다. 한국일보는 10월 13일 외교부 자료를 인용해 더 구체적인 통계를 보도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납치 신고 건수는 2022년 2023년에는 연간 10건 20건 수준에 그쳤으나 지난해에는 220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올해는 8월까지만 330건에 달해 불과 8개월 만에 이미 지난해 수치를 넘어섰습니다. 서울신문은 10월 15일 외교부 당국자의 말을 인용해 올해 8월 기준 약 80여 명의 한국인이 소재 불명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취업 사기의 수법. 한국일보는 10월 13일 피해자들이 어떻게 캄보디아로 유인되는지 구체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범죄 조직은 주로 고수익 해외 취업을 미끼로 한국인을 유인합니다. 월 800만 원에서 1,500만 원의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정보기술 업무 제안이나 박람회, 참관 등의 명목으로 접근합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한 한 피해자의 사례를 보면 이달 2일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호텔에서 구조된 20대 남성은 IT 업무를 하면 월 800만 1,500만 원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제안을 받았지만 막상 도착하니 보이스피싱을 시키는 범죄단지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를 거부하자 고문할 것이라는 협박이 이어졌고 다른 지역 범죄단지로 옮겨진 뒤 수갑을 찬 채 쇠파이프와 전기충격기로 구타당했습니다. 기절하면 얼굴에 물을 뿌려 깨운 뒤 폭행이 계속됐다고 합니다. 경북경찰청은 숨진 대학생을 캄보디아로 유인한 국내 모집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경향신문이 10월 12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 모집책은 피해자와 지인 관계였으며 현지에 가면 동료들이 은행 통장을 비싸게 사준다며 출국을 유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50대 남성 백주 납치 사건. 서울신문이 10월 13일 보도한 또 다른 사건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지난 9월 21일 50대 한국인 남성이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의 번화가 벙깽꽁에서 카페 음료를 마시고 나오다가 백주 대낮에 납치됐습니다. 범인들은 이 남성을 강제로 차에 태워 끌고 갔습니다. 이 사건은 취업 사기가 아닌 거리에서의 무작위 납치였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합니다. 수도 한복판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행히 카페 경비원이 경찰에 신고했고 피해자는 이튿날 경찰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중국인 4명과 캄보디아인 1명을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범죄단지의 실상. 한국일보는 범죄단지 내부의 실상을 구체적으로 전했습니다. 피해자들은 현지에 도착하면 여권을 빼앗기고 외부와 격리된 건물에 감금됩니다. 하루 12시간이 넘는 강제 노동에 시달리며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암호화폐 투자 사기 등의 범죄를 강요받습니다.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거나 반항할 경우 폭행, 전기고문, 감금 등 극심한 신체적 정신적 학대가 이어집니다. 일부는 다른 조직의 노예처럼 팔려가기도 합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한 한 피해자는 박찬대 의원의 도움으로 160여일 만에 겨우 탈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피해자는 텔레그램으로 구조 요청을 보냈지만 신고가 발각돼 탈출에 실패했고 한 번 더 신고하면 파묻겠다, 태워버리겠다는 위협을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잇따르는 실종 신고. 서울신문은 10월 14일 전국 각지에서 캄보디아 출국 후 실종 신고가 잇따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남에서는 캄보디아 취업 명목으로 출국한 30대 남성이 실종됐고 인천에서는 4명의 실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충북 청주에서는 50대 형이 연락이 끊겼다는 신고가 들어왔으며 경기 북부에서도 3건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광주에서는 캄보디아 출국 후 실종 신고가 2건 추가로 접수돼 모두 5명이 연락이 두절된 상태라고 광주 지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서울신문이 10월 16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캄보디아 인근 베트남에서도 30대 한국인 여성이 지난 8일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 여성이 캄보디아에서 대포통장, 운반책 역할을 하다 베트남으로 이동했다가 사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해자인가 가해자인가? 경향신문은 10월 15일 피해자를 바라보는 시각이 엇갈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부 피해자가 대포통장 판매 목적으로 자발적으로 캄보디아에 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들을 온전한 피해자로 볼 수 있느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범죄 조직은 국내에서 활동하는 장집 대포통장 모집책을 통해 통장을 모집합니다. 통장을 판매하려면 계좌 명의자가 직접 캄보디아에 가서 통장을 범죄 조직에 넘긴 뒤 자금 세탁이 끝날 때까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명의자가 돈을 빼돌리지 못하도록 감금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돈을 가로채는 사고가 일어나면 명의자가 폭행이나 고문을 당하거나 돈을 빼앗기게 됩니다. 통장 판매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이며 범죄에 쓰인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사기방조죄도 적용됩니다. 경향신문은 서울동부지법이 지난해 캄보디아에서 보이스피싱 피해액 2억 원을 환전 전달한 30대 남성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 사례를 보도했습니다. 한국일보는 단순 취업 사기로 감금된 피해자들 외에도 범죄에 일부 가담했다가 피해자가 되는 사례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캄보디아에서 납치됐다가 2월 귀국했던 한 20대 남성은 3개월 만에 다시 캄보디아에 재입국해 범죄단지에 들어갔다가 지난 8월 현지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돈을 벌기 위해 다시 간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캄보디아로. 한국일보는 10월 13일 범죄 조직이 왜 캄보디아로 이동했는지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라오스와 미얀마, 태국의 접경 지역인 이른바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활개치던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범죄 조직이 캄보디아로 거점을 옮겼습니다. 외교부는 지난해 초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을 여행금지 지역으로 지정했고 몇 차례 언론 브리핑과 공지를 통해 주의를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범죄 조직들이 캄보디아로 이동하면서 비슷한 취업 사기가 급증했습니다. 위키백과는 중국 정부가 2020년대 들어 자국 내 사마패 같은 범죄 조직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을 벌이자 이들 조직이 규제가 약하고 부패가 만연한 동남아시아 국가로 거점을 이전했다고 설명합니다. 중국 일대일로와 시아누크빌. 특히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으로 대규모 자본이 유입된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은 카지노와 리조트가 난립하는 과정에서 치안 공백이 발생하며 범죄의 온상이 되었다고 위키백과는 전합니다. 이들 범죄 조직은 현지 권력층의 비호 아래 대규모 감금 시설을 갖추고 페이스북, 텔레그램 등을 통해 조직적으로 피해자들을 유인했습니다. 한국인이 타깃이 된 이유. 뉴시스는 10월 13일 전문가들의 분석을 인용해 캄보디아 범죄 조직이 한국인을 주 표적으로 삼는 이유를 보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인이 경제적 여력이 높아 현금화 가능한 자산을 빠르게 동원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인터넷 뱅킹과 간편 송금이 발달해 범죄 접근성이 높다는 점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뉴시스에 따르면 범죄 조직은 한국인을 범죄 효율이 높은 타깃으로 정하고 구직을 미끼로 유인하고 있습니다. 유인된 피해자를 대상으로 계좌를 개설해 불법 거래 용도로 이용하는 한편 보이스피싱 등 범죄에 가담시킵니다. 캄보디아 정부와 범죄 조직의 유착 의혹. 국제 엠네스티는 2024년 보고서에서 캄보디아 당국이 인신매매 범죄를 근절할 의지가 부족하며 고위 관료들이 범죄 단지와 연루되어 있다고 비판했다고 위키백과는 전합니다. 외신에서는 훈센 전 총리의 조카인 훈토 등이 범죄 단지 운영에 연루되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서울신문은 10월 14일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교민회장인 오창수 선교사의 말을 인용해 현지 경찰도 결탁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구조에도 수배령이 내려져 다시 잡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무위키는 캄보디아 국가경찰이 뇌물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부패가 심하며 범죄단지의 뒤를 봐주는 최고권력자 훈센, 훈 마넷에게 절대 충성하는 정치경찰 집단이라고 설명합니다. 유엔의 경고. 유엔은 2023년 보고서를 통해 캄보디아와 미얀마 등지에서 수십만 명이 온라인 사기 범죄에 강제로 동원되고 있다고 밝혔다고 위키백과는 전합니다. 뒤늦은 정부 대응 비판. 서울신문은 10월 13일 국민 피살된 뒤에야 캄보디아 가는 경찰이라는 제목으로 정부 대응이 늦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나무위키에 따르면 현지 대사관 인력 15명 중 사건 사고를 담당하는 경찰 인력은 3명, 주재관 1명, 협력관 2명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애초 경찰 주재관 1명만 있다가 2024년 10월과 2025년 9월에서야 직무 파견 형태로 협력관을 1명씩 추가 투입한 것입니다. 더욱이 2025년 7월부터 주캄보디아 한국 대사는 박정욱 대사가 이임한 뒤 석 달째 공석 상태라고 나무위키는 전합니다. 서울신문은 10월 14일 서울 국회에서 열린 행정안전부 국정감사에서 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 신고 추이가 질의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감금 피해 신고가 계속 이어졌는데도 불안 여론이 커질 대로 커진 뒤에서야 뒷북 대책을 내놓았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정부 합동 대응팀 파견. 서울신문은 10월 15일 정부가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김진아 외교부 2차관을 단장으로 경찰청, 국가정보원 등이 참여하는 정부 합동대응팀을 15일 현지에 파견했습니다.
박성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도 대응팀의 일원으로 함께 출국했습니다. 합동대응팀은 캄보디아 측과 국민 보호를 위한 방안을 협의하고 숨진 대학생에 대한 조속한 부검과 국내 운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현지에 구금돼 있는 범죄 혐의자 63명을 특별항공편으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송환하는 방안을 협의할 계획입니다. 서울신문이 10월 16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60여 명을 주말까지 송환하기 위해 항공편을 마련하고 있다며 관건은 캄보디아와의 절차적 협의가 얼마나 빨리 진전되느냐고 설명했습니다. 코리안 데스크 설치 추진. 한국일보는 10월 13일 경찰청이 캄보디아의 코리안 데스크 설치를 추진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코리안 데스크는 해외 공관이 아니라 현지 경찰 기관으로 직접 파견돼 한국인 대상 범죄를 전담하는 한국 경찰관입니다. 이미 필리핀과 태국에 설치되어 있으며 캄보디아가 세 번째입니다. 경찰청은 오는 10월 2023일 서울 여의도에서 국제경찰청장회의가 개최되는데 23일 캄보디아와 양자회담을 갖고 코리안 데스크 설치를 위한 업무 협약 체결 및 경찰 파견 등을 의제로 다룬다고 한국일보는 전했습니다. 서울신문은 경찰이 재외공관에 추가로 협력관 2명을 파견하는 방안도 추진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인천공항 출국 게이트에 경찰관을 상시 배치해 범죄 연루 가능성이 높은 청년층 등에 대해 출국 자체를 제한할 계획입니다. 국제공조 강화. 서울신문은 10월 13일 경찰청이 아세안 국가 내에서 발생하는 우리 국민의 납치감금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공조협의체를 주도적으로 출범시켜 합동작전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찰은 인터폴, 아세안폴이 참여하는 국제공조협의체를 만들고 초국경 범죄 합동작전도 전개할 계획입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범죄에 대응하고자 국제공조수사 인력도 30명 보강할 방침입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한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이윤호 교수는 유럽연합도 협정을 맺고 유로폴이라고 하는 다국가 간 국제형사기구를 설치했듯 한국도 국제공조체제를 굳건하게 갖출 수 있는 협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 서울신문은 10월 14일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정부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가용 가능한 방안을 최대한 즉시 실행해달라면서 유사 피해의 원천 차단을 위해 범죄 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여행 제한 강화도 서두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외교부가 외교적으로 총력을 기울이라고 지시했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캄보디아 대사 초치. 서울신문은 10월 13일 조현 외교부 장관이 쿠언 폴러타낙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초치해 이번 사건에 대한 강한 우려를 표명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세안익스프레스는 10월 11일 조현 장관이 취업사기 범죄에 대한 대책 마련을 강력히 요구했다고 전했습니다. 부검과 시신 송환. 경향신문은 10월 12일 경찰이 캄보디아 수사당국과 공동부검에 나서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북경찰청 형사기동대는 경찰청 과학수사대, 국제협력관과 함께 캄보디아 현지에서 이달 중 공동부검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신문은 10월 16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법의관 1명과 보건 공무원 2명, 경찰청 본청과 경북경찰청 소속 수사관 등이 사인 규명을 위해 부검에 입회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부검에서는 시신에 가해진 외력과 함께 장기훼손 여부도 확인할 계획입니다. 숨진 대학생의 시신은 현지에서 부검과 화장을 거친 뒤 한국으로 송환될 예정입니다. 교육부의 대응. 서울신문은 10월 14일 최교진 교육장관이 캄보디아 실종 피해 대학생 전수조사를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행업계와 지자체의 대응. 나무위키에 따르면 한국인들이 캄보디아 여행을 취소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으며 선교도 취소되고 있습니다. 여행업계에서도 동남아 패키지 여행 상품에 캄보디아를 제외하고 있습니다. 외교부가 10월 10일 캄보디아 주요 11개 주에 특별 여행주의보를 발령하며 여행 수요가 급감하자 일부 항공사는 팬데믹 당시 중단됐던 인천 시엠레아프 직항 노선 재운항을 검토하다가 전면 보류했습니다. 지자체 차원의 국제교류도 중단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10월 30일부터 캄보디아 시엠레아프에 있는 수원마을을 방문해 의료봉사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서울신문이 10월 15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캄보디아 파견 해외 봉사단원 34명의 조기 귀국을 결정했습니다. 미국 영국의 제재. 서울신문은 10월 16일 미국과 영국 정부가 14일 캄보디아에 본사를 둔 프린스그룹과 그룹 설립자이자 회장인 중국 출신의 천즈 38세 일명 빈센트를 제재 대상에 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도주 중인 천즈를 온라인 금융사기 및 자금 세탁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미 재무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영국과 긴밀히 협력해 온라인 사기와 자금 세탁 등을 통해 미국과 동맹국 시민을 표적으로 삼는 범죄 조직 프린스 그룹 117개 계열사에 대해 146건의 제재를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의 우려. 뉴시스가 10월 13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한국 경찰이 단순히 코리안 데스크나 파견 인력을 늘리는 방식만으로는 대응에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건국대 경찰학과 이웅혁 교수는 캄보디아 정권이 사실상 중국계 범죄 조직과 결탁하고 있어 코리안 데스크를 인정하는 순간 정권 유지의 위험성이 생긴다며 한국 경찰이 나서기 위해서는 공식적으로 캄보디아가 협조를 해야 하는데 정권 특성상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사회는 캄보디아 정부가 범죄 조직의 활동을 사실상 방조하고 있으며 일부 권력층이 유착되어 있다는 의혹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국민 보호를 위한 당부. 경찰청 관계자는 서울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경찰의 국제공조 역량을 총동원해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외교부는 국민들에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급여나 비현실적인 근로 조건을 제시하는 온라인 구인 광고를 경계하고 채용 과정이 비대면으로 지나치게 간단하거나 회사 정보가 불분명할 경우 의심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출국 전 반드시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웹사이트 www.404.go.kr에서 방문 국가의 여행경보 단계를 확인하고 현재 캄보디아 전 지역이 여행자재 이상의 경보가 발령된 상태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보도 종료. 이 보도는 서울신문, 한국일보, 경향신문, 국민일보, 헤럴드경제, 머니투데이, 한국NGO신문, 뉴시스, 아세안익스프레스 등의 2025년 10월 9일부터 16일 사이 보도 내용을 종합한 것입니다. 제작 2025년 10월 16일.